오늘은 미리 위에 몇 놈 올라가 있네. 여기서 한번 불러볼까? 멀기는 멀어도. 양이들! 총알이다. 지금 막 쫓아온다. 세 놈만 달리게 한다 지금. <laughs> 양이들! 배고픈갑다. 세 마리 막 총알이다. 어서와. 이쁘이는 어디 갔노? 이쁘이 왔어? 총알같이 오늘 오늘은 배고픈가 봐. 어? 이쁘이 아양 떠나 또. 가자. 발을 밟힐라. 이제 개냥이 이제 쫓아오래. 이쁘나 가자. 개냥이하고 의심이가 소심이가 따라해라. 저 위에 저 한놈 저거는 밥 안 줘야 되겠다. 그자? 맞자. 저 제일 늦게 온다 지금. 그저 그저 똥꼬 땅에 깔아갖고 오고 있다 지금. 이쁘이 왔어. 이쁘나 개냥이하고 왔나? <laughs> 기분 좋아. <laughs> 니와 이 새끼 제일 늦게 오는데 빨리 따라와. 저거다. 가자. 예쁘이 왔어. 게장이하고 예쁘이하고 뛰가네. 앞장서라. 오늘 아무도 안 오는가 봐. 배 매일 그만. 그래 꾹꾹이 하고, 그래 꾹꾹이 열심히 하고. 밥그릇 딱 다 비있네. 빨리 안 오나. 이제 사로 싹 다 죽어났긴 없네 이씨 인간들이. 이리 올라와나. 이리 이리 와. 이리 와라. 예쁘이 니도 이리 오이라. 어? 어.